안녕하세요. 달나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본에 와서 이건 배워야겠다, 국내 도입이 시급하다라고 느낀 모습들, 선진국스러운 모습에 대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나 경제적인 이유가 아니라 정서적인 이유에서 바라본 것이니 혹여라도 무겁게 보지 마셨으면 합니다. 그것은 의외로 아주 사소한 것이었습니다. 제일 먼저 오사카 공항에 도착해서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두루마리 휴지 끝이 이렇게 예쁘게 삼각형으로 접혀 있는 것이었습니다. 일본인들은 휴지를 뜯고 그냥 너덜너덜하게 놔두고 나가는 게 아니라 하나같이 이렇게 삼각으로 예쁘게 접어놓고 나가더라고요. 다음 사람이 들어왔을 때 깔끔한 느낌을 받을 수 있게 하려고 한다고나 할까요? 여긴 공항이니까 특별히 관리하는 거겠지. 외국인들이 많이 드나드니까 나라 이미지 관리 이렇게 생각했는데 교토에 와서 학교 화장실에 가도 공원 화장실에 가도 맥도날드 화장실에 가도 모든 공동 화장실 휴지가 다 예쁘게 삼각형으로 접혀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온 국민이 다 두루마리 휴지 삼각 접기 운동이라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일본 화장실 휴지 매너 인정? 어인정. 두 번째, 스미마센 중독자들. 일본 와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이 스미마센입니다. 서로 부딪혔거나 발을 밟혔다거나 뭐 스치기만 하면 그 어떤 순간에도 서로 스미마센 스미마센 하며 미안해하기 바쁩니다. 스미마센! 스미마센! 스미마센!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でした。
그러다 보니 인간 대 인간으로서 시비가 붙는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부딪힌 사람은 내가 부딪혔으니까 스미마센. 당한 사람은 내가 그 위치에 있어서 당신이 부딪히게 했으니까 스미마센. 서로 간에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싸움도 적어지고 그래서 마음이 참 편했습니다. 세 번째, 골목에 불법 주차가 없어서 동네 산책할 때 너무 쾌적하다. 이거는 다 아는 사실이라 제가 얘기할 것도 없는데 특히 제가 사는 교토 이와쿠라 마을은 건물이나 풍경이 참 아름다운 동네였습니다. 만일 이곳이 주차된 차로 가득했다면 이런 풍경은 나올 수가 없었겠지 싶었고 자동차뿐만 아니라 자전거, 킥보드 이런 것도 함부로 주차시키면 그냥 다 몰수, 견인입니다. 특히 코너에 차를 불법 주차해서 사각지대 만드는 거 최악이잖아요. 그런 게 전혀 없으니까 그로 인해 벌어지는 이 차 교통사고가 없어서 늘 안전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번째, 자원봉사 제도가 잘 되어 있다. 일본에는 보란티어라고 해서 어려운 사람을 돕는 자원봉사 제도가 있는데요. 특히 젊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나이 많은 노인 보란티어의 활동도 활발했습니다. 학교에서는 일본 생활에 미숙한 유학생들을 동네 노부부와 매칭시켜서 일본인 엄마 아빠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오까상, 오토상. 그들은 자신들에게 매칭된 유학생들을 집으로 초대해서 밥을 해주거나 여러 가지 일본 생활을 도와주었습니다. 늙고 적적하니까 심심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 물론 그것도 맞을 겁니다. 젊은 사람들을 초대해서 맛있는 걸 해주고 함께 대화하면서 즐거움과 활력을 되찾으려 하는 것 같았습니다. 한편으론 이것은 친절 저축이다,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일본은 언제 지진이나 쓰나미 같은 자연재해가 생길지 모르는 나라라 미리 친절을 베풀어 놔야 나중에 자신이 곤란해졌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미래에 닥칠 자신의 위기를 대비해서 미리미리 저축하듯이 친절을 베풀어 놓는 거다. 에? 우리가 뭐라고 우리한테 잘 보여서 뭐해? 일본 침몰! 나중에 일본 침몰했을 때 한국 와서 도움 받아야지. 뭐? 일본 침몰?
일본이 침몰했다! 일본에서 간신히 살아난 난민이 항구에 도착했다!
딸상, 나야, 나 집주인 할배야. 나 기억하지? 안상, 나야. 일본 오도산 기타무라야. 나 좀 살려줘. 교토집이 다 침몰했어. 헐, 할배들, 그게 진짜예요? 어? 오바야, 오바. 할배가 뭘 그것까지 생각해가지고 친절을 베푸냐? <laughs> 알상 달상 뭐해? 볶음밥을 너무 많이 만들어서 좀 가져와서. 에? 갑자기요? <laughs> 확실히 좀 수상하긴 하다. 요즘 쓸데없이 더 친절해졌다. <laughs> 오늘도 친절 저축했다. <laughs> 일본의 친절 저축 어떠신가요? 우리도 위기를 대비해서 주변 사람들한테 미리미리 친절 저축 좀 해볼까요? 달나무의 쪼그란 일본 생활툰 안녕 교토툰, 또 다음 화에서 만나요. 안녕.